이탈리아 와서 감기 걸린 소감이 어떠신가요?
날씨가 진짜 예측할 수가 없어요. 더웠다 추웠다.
오늘의 운전 시간.
아, 진짜 아쉽다.
왜?
제 구독자분들과 제대로 나눌 수 없었어요.
저렇게 구름 껴있는 것도 오히려 더 멋있... 또 뭐야? 쳤어? 여기서 추월을 하냐?
진짜 고생해서 온 보람이 있다. 3시간 반을 운전해서 드디어 돌로미티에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추워 여기는.
쌀쌀해졌어 날씨가.
사람들도 옷차림이 꽤나 두꺼워요.
다 등산 옷 같은 거 아니네? 저기 저 hot girl들은 나시를 입고 있네. <laughs>
계절감을 잘 못 느끼겠어 여기 있으면. 그리고 여기 또 등산복을 또 팔더라고요 여기 앞에서. 필요하면 사면 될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이쁘다. 물 색깔 봐. 강아지랑 오신 분들도 계시네. 너무 귀엽잖아. 카레짜 호수
공짜.
아주 예뻐요. 근데 이게 단가?
그렇습니다. 규모가 좀 작다고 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산책을 좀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밥부터 먹어도 되나요?
아, 시장하세요?
네.
아, 밥을 먹읍시다. 여기 카레짜 호수 안에는 다 있어요. 옷도 팔고 먹을 것도 팔고 화장실도 있고. 카레쪼 스낵이라는 곳으로 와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
응.
맛있습니다.
오스트리아랑 독일에 가까워서 이쪽 음식이 더 많다고 했어요.
아, 맞아.
그래서 이거 김치랑 비슷해서 독일 유학생들은 이걸로 김치찌개처럼 끓여 먹기도 한대.
아, 진짜? 약간 그
이게 양배추 절임 같은 건데,
김치를 씻은 것 같네.
드라이빙 코스가 있거든. 돌로미티 십경 <laughs> 이런 것처럼. 근데 거기를 껴서 가면 운전 시간이 2시간이 돼요.
운전 연습한다 생각하고
저는 운전을 하지 않으니 가만히 있겠습니다.
가봐야죠 뭐. 왔는데 언제 와보겠어 돌로미티를 또, 그지?
와.
보여?
오.
<laughs>
우와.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진짜 엄청 큰 돌산이야. 와, 눈이 아직도 있어.
좀 1시간 정도 운전을 더 해야 돼서 좀 걱정했는데 오길 너무 잘했다. 너무 예뻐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 마음이 몽글몽글해집니다 지금.
끝인가요?
피곤함이 싹 사라지고.
정말이죠?
네.
진짜 운전한 보람이 있어. 여기까지.
돌로미티 첫 번째 숙소에 왔습니다. 엄청 깔끔해요. 사장님도 엄청 친절하셔서 그 돌로미티 지도를 보여주시면서 어느 spot으로 가야지 뭐 돌산을 잘 볼 수 있고 이런 걸 잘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이 숙소 테라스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앞에서 공사하고 있긴 한데 아주 고즈넉한 느낌의 숙소입니다. 이 레지던스 안에는 세탁실도 있어서 밀린 빨래를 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여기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슈퍼마켓이 있다고 해서 내일 아침에 먹을 거랑 이것저것 좀 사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좋은 게 자전거도 빌려줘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슬쩍 숙소 근처를 좀 돌아보고 오겠습니다.
1 minute later.
운전에 지쳐 잠든 예민한 박씨.
와우. 자전거는 못합니다. 비가 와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우선 유럽에 왔으니 유럽의 낭만 납작복숭아를 먹어줘야죠. 적혀있는 번호를 입력하고 시스템은 한국이랑 똑같구만.
1.38유로밖에 안 해요, 4개.
오, 싸다 싸. 뭐 우리나라 물가에 비하면은 조금 더 비싼 정도?
진짜
삼겹살도 있네.
삼겹살 먹을래 오늘?
오, 좋지. 좋아.
네.
두 개 먹자 그냥. 쌈이 너무 먹고 싶어서 봤는데 이런 거밖에 없네. 와, 군침이 그냥. 고기만으로 사실 끝낼 수 없지. 불닭볶음면까지. 이야. Cheers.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불닭은 국내나 해외나 매운 건 매한가지인데
이걸 어떻게 먹지, 외국 사람들?
더 매운 거 같은데?
신기하네.
내가 너무 파스타에 길들여졌나?
아, 까로불닭 이렇게 매워?
아, 이것도 매워.
그건 원래 맵지.
더 매워. 한 잔 받으시죠.
운전하느라 고생하셨잖아요.
네.
이 반병이야 벌써? 천천히 마셔야 돼.
근데 잔이 커서 한국 가면 뭐 제일 먹고 싶어?
삼수. 어제 삼겹살 소주를 먹고
감기가 뚝 떨어졌어요.
자, 어디로 가나요 저희?
이제 브라이스 호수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 시간은 10분 정도.
1시간 15분.
주차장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호수에 가장 빨리 가기 위해서는 가장 끝에 있는 주차장을 이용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4번까지 있는 것 같은데 원래는 뭐 1시간씩 대기해야 되고,
여기 성수기 때 들어올 때는 들어오는 여기 주차장 들어오는 것만 1시간 걸리고.
사이길로 호수가 조금씩 보이고 있어요.
와, 미쳤다.
오, 호수 진짜 커요. 너무 예뻐. 근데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 여기 이제 간단하게 식사할 수 있게 비스트로도 있고. 근데 이거 산길이 꽤 넓다. 한 바퀴 돌려면은 시간 좀 걸리겠는데.
꽤 많이 걸렸어.
사실 하이킹할 때 살려고 10유로 주고 메뚜기 선글라스도 샀는데 어둡게 보기가 싫어가지고 머리에만 <laughs> 걸치고 있어.
강아지 진짜네? 사진이?
바나나 껍질도 썩는데 2년이나 걸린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피크닉을 하지 말라고 돼 있나봐. 음식물 같은 거 가져가서 그대로 버리니까. 바쁜 사진 찍나요? 오, 사진 진짜 잘 찍어요, 우리 조 선생님. 큰 개들을 진짜 많이 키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길거리에 사람 똥이 엄청 많다 생각했는데 그게 다 강아지 똥이었던 것 같아.
사람 똥 있겠냐고.
아니 왜냐면 우리 아까 차 타고 오면서도 봤잖아. 사람들이 그냥 갓길에 차 세워두고.
중간중간에. 아, 고속도로에서 앞문 뒷문 열고 사이에 들어가서 똥 싸는 사람 봤어.
그니까 충분히 그럴 수도 있지.
하이힐 신고 똥 누는 여성분을 봤어.
아, 뭐 비하 발언이 절대 아니고요, 이것은.
근데 뭐 이쪽의 문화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배변 활동을 아무서나 할 수 있는 게, 아니 이거 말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아무튼 그 큰 강아지들이 많아서 큰 응가가 많았나 봐요. 친퀘토리로 가볼 건데 가기 전에 밥을 좀 먹고 가겠습니다. 간단하게. 로마보다 에스프레소 값이 2배 정도 비싸요. 로마에서는 한 1유로 정도에 먹었던 것 같은데.
야, 넌 팔이 없냐?
지금 네가 좀 해.
운전도 내가, 배도 내가 져. 너 혼자 뭐야? 커피 많이 먹는다.
어?
샷 4개는 줘.
아침에 샷 2개 먹었는데 운전해야 돼가지고.
괜찮아? 노동이다, 저건 노동. 노동이다, 저건 노동.
진짜 이탈리아의 모든 걸 다 보고 가는 것 같아. 남부 빼고.
남부.
남부 뭐
나중에 남부는 이제 또 오면 되죠. 그리스랑 엮어가지고.
좀 그렇게 와야겠어.
와, 이거 창래가 가지고 온 거 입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안 입고 왔으면 진짜 나 벌벌 떨 뻔했어.
Shout out to
안 보일까봐 좀 걱정했는데 매우 잘 보이네. 이 감동을 이루 표현할 말이 없다. 카메라 너 가져갈까봐 뛰어왔다 왔네. 좀 뛰니까 나 살 것 같다. 너무 추운데, 너무 추웠는데. 와, 가까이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뭔가 같은 장면을 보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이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번 계속 봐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까이서 보시고 싶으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 친케토리를 가까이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사는 사람들은 진짜 좋겠다.
바다도 있고.
4시간 운전하고 와야 되긴 하지만.
이 너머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고 싶긴 하다.
가볼까?
저 사이에 보이지 않을까?
여기 길이 있어가지고 한번 이 보이는 부분 반대편은 어떤지 한번 가보려고요. 이게 얼마짜리 리프트인데 다 보고 가야지. 으이짜. 와우. 와우. 에, 길이 없어. 길이 없어 이제. 이 정도로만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지니까 너무 아름다워. 하늘이 새파랗고 뭘 찍어도 너무 예뻐. 와. 그냥 가기 아쉬워서 반대편도 왔는데 반대편도 기가 막히네요. 와.
날씨가 좋아졌어요.
진작에 올 걸, 씨.
그 이탈리아 여행 갔다 온 사람들이 돌로미티 여행기 이렇게 길게 사는지 알 것 같아.
보여드려. 찍어 보셨을걸? 근데 진짜 와보셔야 됩니다, 진짜. 강추.
플로렌스도 갔다 오고 토스카나도 갔다 왔는데 거기도 약간 그 좀 약간 시골 느낌이라.
이렇게 보이는 게 다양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사이프러스 나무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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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제부터 보던 그런 설산들인데도 너무 예뻐요.
사실 어제는 날씨가 좀 안 좋았거든요. 그리고 저녁에 비 오고.
음, 맞아, 맞아.
여행은 날씨가 절반 이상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음, 음. 산트레라는 호텔로 왔고 돌로미티에 있는 호텔입니다. view를 잔뜩 기대했는데 역시나 들어가면 침대가 있고 여기 이제 일광욕 할 수 있는 작은 침대와 테라스까지. 짐을 좀 갖다 주시면 짐을 풀고 빨리 수영장을 갔다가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일정은 좀 쉬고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이니 뒤에 영상들은 좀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그럼 이만!